길어야 육 개월입니다. 가족분들께 말씀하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언니 나왔어. 아니, 초소 지난 지가 언젠데 완전 찜통이야, 찜통. 아, 더워. 아니, 그리고 우리 옆집 개는 왜 맨날 똥을 우리 집 앞에 싸는 거야? 짜증나게. 어휴. 언니, 나 오늘 완전 재수탱아리야. 응? 똥 밟았지, 응? 버스 놓쳤지, 지갑까지 잃어버렸어요. 아, 아 맞다. 언니, 내 동창 순이 알지? 돈 많은 애. 걔가 죽었대. 아휴, 그 많은 돈 써보지도 못하고. 인생 참 허무해. 근데 언니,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. 응? 내일 트로트 앨범 대금 내야 되는데 오백만 원만 좀 빌려줘. 응? 이번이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. 아, 제발. 응? 응?
알았어.
<gasps> 진짜? 와, 우리 언니가 웬일이래. 어, 진짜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, 근데 뭐, 응? 사람이 변하면 오래 못 산다는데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? 응? 왜 대답이 없어? 나 무섭게. 나 돈 꼭 빌려주는 거다. 아, 네. 아, 대표님. 아, 돈 구했죠.